버튼을 클릭했을 때 호출되는 loginClicked 함수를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자, 앞에 at이라고 하고 IBAction이라고 되어 있죠. 액션이니까 버튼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파라미터로 전달되는 자, sender라고 하는 이름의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any로 되어 있고요. 우리가 클릭했을 때 클릭한 UI 객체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 안에 보면 UI alert controller라고 해서 알림 대화 상자를 만들기 위한 예, 클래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안에 타이틀과 메시지와 preferred style이 들어가 있습니다. Preferred style에는 우리가 열거형으로 해서 alert라고 하는 거를 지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알림을 위한 그런 스타일을 지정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면 UI alert action이라고 하는 버튼을 만들어서 이 대화 상자에 add action으로 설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대화 상자에 확인 버튼을 클릭했을 때 호출되는 이 코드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소괄호, 화살표, 그 다음에 void 다음에 in이 왔죠. 그래서 이 앞에 부분이 함수의 정의 부분이 되겠고요. 자, 함수의 정의 부분이 되겠고 in 다음이 이 함수가 실행될 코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present라고 하는 걸 통해서 자, 대화 상자를 띄워주고 있습니다.